안녕하세요, 돌리남입니다. 이번 포인트는 강릉의 강릉항 포인트입니다. 강릉에 놀러 가셨다가 잠깐 들렸다가 짬낚을 할 수 있는 그런 포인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식구들은 요 안목 해변 있는데 이쪽에 다 카페들이 많거든요. 여기에 애들하고 와이프는 이쪽에서 차 한잔 마시게 하고, 남편분들은 요 주차장으로 와서 여기서 이렇게 낚시를 하실 수 있는 그런 포인트입니다. 이쪽에도 발판도 편하고 주차하고 바로 낚시할 수 있는 그런 포인트고요. 이쪽 외항에서 고등어 낚시를 많이 하는 그런 고등어 낚시의 성지기도 하고요. 이쪽 포인트 안쪽으로 내항 쪽으로 이렇게 진입하는 데가 있는데 이쪽에서도 낚시가 가능한 그런 포인트입니다. 어종은 뭐 놀래미, 우럭, 뭐 장어, 뭐 도다리, 뭐 광어 다양한 어종들이 나오는 그런 포인트고, 그리고 가장 유명한 건 고등어철에 이쪽에서 고등어 낚시를 하는 것이 가장 유명한 그런 방파제입니다. 근데 방파제가 좀 커서 웬만하면 테트라포트는 안 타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비 오는 날 차 뒷트렁크 열어놓고 그냥 바로 여기서 그냥 낚시했던 그런 사진입니다. 그리고 이렇게 주차장 바로 앞에 그냥 바로 여기서 그냥 던지면 바로 낚시가 되는 그런 포인트고, 이쪽 포인트에 차 대놓고 낚시하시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. 주차장 바로 앞에 바다의 모습이고 낚시를 하시면 되는 그런 포인트였습니다. 이것으로 영상을 마치고요. 또 다른 좋은 포인트들 계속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